전북 가정위탁지원센터 일상생활!
슬기로운 일상생활!
자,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설거지하는 법을 알아보도록 할까요? 설거지하기 전에는 항상 이 고무 장갑을 껴야 이제 뭐 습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설거지하기 전에는 이렇게 꼭 고무 장갑을 껴야 합니다. 전에 따뜻한 물로 이렇게 애벌 세척을 해줘야 설거지를 할 때 좀 기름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살짝 제거를 하고 쉽게 설거지를 할 수가 있어요. 어느 정도 세척이 되었으면 이제 물을 묻혀서 거품을 내준 다음에 깨끗한 그릇부터 세척을 해주면 됩니다. 하다 보면 기름기가 너무 많이 묻어 있어서 수세미가 조금 더 미끄러워진다 했을 때는 이제 세제를 한 번 더 펌핑을 해서 해주는 것도 좋아요. 그리고 가위도 이렇게만 씻으면은 이제 안에 이제 이런 거 부분들이 세척되지 않기 때문에 열어서 이렇게 양쪽 이렇게 깨끗하게 구석구석 닦아줘야 되는 그런 것들이 있고, 특히 이제 이 집게 같은 경우에는 라면 먹을 때 그리고 고기 먹을 때 많이 사용하는 부분이 있는데 보시면은 여기 안쪽까지 깨끗하게 씻어줘야 기름때가 끼지 않아요. 여기 안쪽까지. 이거를 이제 아까 씻었던 거를 세제를 다 헹궈주는 거예요. 헹궈준 다음에 저희가 한번 세척해놨던 것들을 깨끗하게 한번 닦아줘야 세제 잔여물이 남지가 않아요. 그리고 여름이 되면 또 이제 이거 음식물들이 날파리 같은 것도 끼고 상해서 냄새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먹고 나서 바로바로 치워주는 게 조금 설거지를 밀려서 하지 않고 편하게 좀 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. 이제 설거지를 다 이렇게 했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설거지를 하고 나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싱크대에 물기가 너무너무 많이 있어요. 이것들을 이제 바로바로 닦아줘야 이제 뭐 물때가 안 끼다든지 이런 위생적으로 관리가 쉽기 때문에 설거지를 한 후에는 꼭 이제 이런 티슈가 있으면 이 부분까지 정리를 꼭 해줘야 해요. 설거지하고 남은 수채통에 있는 음식물 찌꺼기를 이렇게 위생봉투 안에 넣은 다음에 이제 나중에 이제 분리수거 할 때 음식물 쓰레기통에 같이 버려주시면 됩니다.